나를 건지시는 하나님 아버지, 모든 고난의 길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하루의 문을 엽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삶을 살면서 인생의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동굴에 갇힌 듯 암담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좌절하지 않으려, 포기하지 않으려 노력을 하지만 마음의 동굴에 갇혀 좀처럼 헤어나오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어두운 동굴, 갇힌 굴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영접하였다 하여 인생의 고난이 사라지는 것은 아님을 알되, 다만 어떤 고난을 만나더라도 능히 견딜 수 있는 힘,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 오늘 그 힘을 힘입어 말 못할 고민 가운데서도 반드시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여 기죽지 않고 당당하게 어깨를 펴고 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게 힘이 있거든 내 스스로의 문제를 넘어 어려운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멋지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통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읽을 수 있도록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고, 내가 고통의 자리에 있다 하더라도 그들을 돌보고 위로하면서 나의 고통을 잊을 수 있는 그 귀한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 모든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나를 외면한 적이 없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